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유입니다. 오늘도 저의 십팔 년의 주식 경험과 노하우로 만든 검색기에서 검색된 종목들 중 트레이딩이 가능한 자리에 와 있는 관심 종목 알려드리고 패턴들을 공부해서 보다 높은 수익을 올리시길 바라는 마음에 만든 영상이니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자, 그러면 공유했던 관심 종목들이 어떤 방향으로 갔는지 간단하게 확인해보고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본 영상으로 넘어가기 전에 아직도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 카톡의 오픈 채팅방에서 스티브 유나 스티브유 인베스트로 검색을 해서 나오는 방들은 저를 사칭하는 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검색을, 예, 검색을 허용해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검색이 되지 않아요. 어, 피해 없으시면 좋겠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사랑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커뮤니티를 통해서 입장 가능한 단톡방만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공유했던 관심 종목은요, 포스코 엠텍이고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시월 십이일 이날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운이 잘 따라주면서 그 다음날 같은 경우, 예, 십삼일 날 같은 경우 이십팔 점 삼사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했었는데요. 그 이후에도 제가 십일월, 어, 십일일이죠. 예, 빼빼로데이 날 제가 조금 관심 종목으로 공유하면서 설명드렸던 부분은 급등한 이후에 거래량은 줄다가 이렇게 좋은 흐름 나와주는 패턴이 좀 나왔었다고 설명을 좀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이날 같은 경우 좀 보시면, 예, 거래량이 터지면서 예, 구 점 팔칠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했다가 음봉으로 마감을 했다고 설명을 좀 드렸었죠. 그런데 다음날 보시면 거래량은 주는데 주가는 빠지지 않고 다시 한번 이백사십일 선 부근에서 지지를 시도하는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십일일 날 관심 종목으로 공유하고 나서 다시 한번 거래량을 좀 주는데 이백사십일 선 부근 요런 앞자리처럼 다시 한번 좀 지지를 시도하는가 하더니, 예, 이백사십일 선 부근에서 지지를 시도하고 나서, 예, 오늘 같은 경우 요 앞에 있는 거래량을 모두 뛰어넘는 대량 거래량이 나오면서, 예, 이십칠 점 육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했죠. 어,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는 제가 요 앞부분에서도 관심 종목으로 공유하면서 설명드렸던 부분인데, 이제 그 이 차 전지나 배터리에 좀 쓰이는, 어, 리튬 가격들이 좀 이제 상승을 하면서 리트, 어, 리튬 그 수급에 좀 이제 차질이 생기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되면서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 보여주고 있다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아르헨티나의 리튬 호수를 좀 이제 가지고 있다는 부분, 뭐 추정 가치가 뭐 백조 원에 이른다는 이런 분, 분석들이 나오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 대성 파인텍이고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십일월 십사일 날 이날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했었고, 그리고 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예, 구십일 선, 육십일 선은 이탈하지 않고 거래량은 좀 줄었는데 이탈하지 않고 다시 한번 지지를 시도하고 나서 좋은 흐름 좀 보여줬죠. 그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윗꼬리 달리는 캔들이 좀 여러 차례 나오고 있죠. 이런 앞자리나 이런 밑자리에서 좀 매물을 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는, 달리는 좀 캔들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도 보시면 오늘 차트의 모습을 좀 빼고 보시면 계속 윗꼬리 달리는 어, 캔들들이 여러 차례 나오다가 다시 한번 거래량은 주는데 옆으로 기는 횡보하는 패턴들이 나왔다가 기간 조정을 거의 뭐 한 두 달 정도 주, 어, 두 달 정도 주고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좋은 흐름 좀 보여줬죠. 예, 대성파인텍 같은 경우도 이런 흐름이 좀 나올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 계단식으로 좀 올라갈 수 있는 패턴들, 제 그 책에서도 좀 설명이 좀 되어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혹시 그 책에 대해 그 차트 공부를 좀 하실 분들은 어, 책을 좀 보시는 것도 예, 좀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 애니플러스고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십사일 날 이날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했었어요. 그리고 차트적으로 좀 보시면 이렇게 이틀 연속 음봉이 나왔는데 어, 보시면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었죠. 그 다음날 같은 경우 거래량이 주는데 주가는 크게 빠지지 않았죠. 다시 한번 이 저항, 저항이 됐던 자리, 좀 옆으로 횡보하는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다시 한번 좀 지켜준 부분이 이렇게 이런 그 이날의 캔들이죠. 이런 그 음봉의 캔들 윗꼬리까지는 한번 시도하러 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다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운이 잘 따라주면서 반등을 한번 줬죠. 이렇게 다시 한번 반등을 주고 나서 이날 같은 경우도 어제 그 이십이일이죠. 이십이일 같은 경우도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음봉이 나왔어요. 예, 뭐 갭을 주고 나서 그 음봉으로 마감을 했는데 추가로 주가가 빠지지 않고 다시 한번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죠. 애니플러스 같은 경우는 제가 차트적인 설명, 그 부분을 좀 설명을 좀 드렸던 부분인데, 어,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그리고 이제 좀 차트적으로 좀 보실 분들은 계속 저항이 됐던 자리였죠. 이런 자리들. 근데 오늘 같은 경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단 부분을 다시 한번 요 박스권 자리 상단 부분을 이제 돌파를 시도하려고 하는 모습이죠. 그럼 이 상단 부분이 다시 한번 지지라인으로 변경이 되고 지지 후에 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애니플러스 같은 경우는 그 최근에 좀 이슈가 됐던 부분은 오티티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죠. 오티티 관련주로 부각이 됐고 국내에서 유일하게 좀 흑자를 내고 있는 좀 부분이 좀 부각이 됐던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 첫 번째 종목은요, 한국 맥널티고요. 어, 한국 맥널티 같은 경우는 원두 관련주로 알고 계시면 되겠죠. 근데 전에 이제 그 엠앤에이 시장에 좀 등판을 한다는 부분, 최대 주주 지분 오십삼 점 오 퍼센트를 좀 매각을 검토하고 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고요. 전에 이제 제가 앞에서 좀 설명을 드렸듯이 원두 공급이 좀 부족하면서 원두 가격이 좀 급증, 어, 급등하면서 예, 원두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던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원두 커피 제조 가공 그리고 커피에 관련된 모든 제품 생산이 가능한 이십이 년, 어, 그 이십이 년 만에 그, 그 회사고요. 이십이 년 만에 그 커피 원두 재고가 좀, 예, 최저치가 된다는 이런 부분들도 좀 부각이 됐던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차트적으로 좀 보시면 요런 자리도 오늘만, 오늘의 모습을 좀 빼고 봤을 때는 요렇게 좀 잘라서 본다고 하면 거의 거래량이 없으면서 흘러내렸었죠. 요런 자리 다시 한번 저점을 잡고 이제 좀 머리를 들려고 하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십삼 점 육 퍼센트까지 좀 캔들 요런 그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요런 윗꼬리 달리는 캔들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좀 설명을 좀 드렸지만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분명히 요런 자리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시겠죠. 요런 자리들, 요런, 요런 자리들, 윗꼬리들, 요런 자리들 분명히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실 수가 있으시고, 요런 자리들이나 요런 자리들 다시 한번 이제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 좋은 매수 기회를 잡으셔가지고 매수하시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계시겠죠. 그러면 이제 요런 자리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제발 나 본전 자리만 오면 나는 매도할 거다 라고 좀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가 이렇게 오늘처럼 그 거래량이 터지면서 예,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 어, 드디어 가는구나. 나 몇 개월 동안 고생했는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수익 보고 나와야지 라고, 예, 원래 계획했던 그 손실, 적은 손실에서 매도하지 않으시고 그냥 보고 계시죠. 그러다가 윗꼬리가 달리면서 그 매도세가 좀 나오면서 거래량이 좀 실리게 되면 어, 다시 한번 이제 공포감이 밀려오죠. 이 종목 다시 빠지게 되면은 나 몇 개월 동안 다시 고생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좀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가 공포감을 못 이겨서 에라 모르겠다, 어, 좀 적은 손실로 매매를 마무리하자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서 윗꼬리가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 밑에 부분에서 좋은 매수 타이밍을 잡고 계신 분들은 오늘 언제 팔아도 수익 중이기 때문에 좀 그 거래량이 대량 거래량이 나오면서 좀 매도세가 좀 크게 나온다고 하면 그럼 수익 실현하고 나서 이번 매매를 마무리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이렇게 윗꼬리가 나올 수 있는 캔들이 나올 수 있다고 좀 설명을 드렸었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실 분, 보셔야 되는 부분들은 거래량은 다시 한번 주는데 주가는 크게 빠지지 않고 옆으로 기는 횡보하는 그런 패턴들이 나오는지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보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 어, 신도기연이고요. 어, 신도기연 같은 경우도 급등 이후에 거래량이 줄었다가 요런 데서 보시면 급등 이후에 거래량이 완전히 크게 줄었었죠. 그러다가 최저 거래량 좀 기록하고 나서 반등 주는 패턴, 그리고 거래량 다시 한번 줄었다가 이렇게 윗꼬리 달리는 캔들들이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그 이십일선 부근을 좀 지지를 시도하면서 윗꼬리 달리는 캔들이 계속 여러 번 좀 나오게 나오고 있죠. 이런 모습들을 좀 본다고 하면 이런 윗꼬리 달리는 캔들들이 요 앞에 있는 매물을 소화하기 위한 캔들로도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좀 길게 놓고 보면 그 예를 들어서 요런 모습들로 좀 보실 수도 있으시겠죠. 예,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도 보시면 거의 뭐 두 달 정도 기간 조정을 준, 준 모습이고, 어, 신도기연 같은 경우도 기간 조정은 줄 수 있겠지만 거래량이 이렇게 빠지면서도 주가는 크게 빠지지 않는 모습들이 다시 한번 이백사십일 선을 좀 돌파를 한다고 하면 좋은 흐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 이런 저항대들 좀 돌파를 하는지 슈팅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신도기연 같은 경우는 이제 수소 관련주로 알고 계시면 되겠죠. 최근에 이제 좀 부각이 된 이유가 그 네옴시티 관련주로 좀 그 다들 알고 계시겠죠. 예, 뭐 빈살만 그 왕자가 그 이제 방한을 하고 나서 뭐 친환경 그리고 태양광 뭐 친 그 친환경 에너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논의를 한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수소 상용차 보급을 좀 한다는 부분, 예, 이런 부분들이 좀 부각이 됐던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그 수소 연료 전지 핵심 부품인 막 전극 접합체를 제조 설비하는 업체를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전에는 좀 이슈가 됐던 부분은 세계 최초로 이제 이천사 년도 뭐 미 그 세포 기포란 이런 그 여러 뭐 어떤 방식인 것 같아요. 뭐 진공 이제 그 합착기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좀 개발을 하면서 좀 이슈가 됐었고요. 수소 연료 전지 핵심 기술 개발 성공했던 부분이 그 수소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네옴시티 관련주 이런 종목들은 다른 섹터도 뭐 마찬가지죠. 이제 연말이나 연초에 좀 이제 정상적으로 뭐 계약이 체결이 됐다, 뭐 엠오유를 체결을 했다, 이런 얘기가 나올 때까지는 어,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될 수 있다 좀 생각이 들어요. 신도기연 같은 경우도 그 이제 좀 그 급등한 이후에 좀 기간 조정을 줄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거든요. 근데 다른 이제 뭐 유신이나 그 하-, 그 한미 이런 종목들은 이미 시세를 주고 다시 한번 좀 조정을 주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신도기연처럼 이런 그 새로운 섹터들, 뭐 수소, 수소 섹터, 그리고 이제 뭐 네이버 그 건물 관련된 이런 그 종목들은 다시 한번 좋은 흐름 기대해 볼 수 있다 좀 생각이 들어요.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보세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 에이피 위성이고요. 어, 에이피 위성 같은 경우는 이제 대량 거래량과 함께 음봉이지만 플러스권에서 마감한 이런 캔들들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오늘 좀 부각이 됐던 이유는 그 이제 정부가 한국의 나사를 좀 목표로 우주항공청 설립에 좀 속도를 낸다는 부분, 내년 이제 일 분기 특별, 어, 특별법을 좀 제출해가지고 뭐 이제 우주항공 문, 어, 항공청 문을 좀 열 수 있도록 노력한다는 부분이 그 위성 관련주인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그 에이피 위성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죠. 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뭐 차세대 위성 그 중형 위성이죠. 일 호기 이제 국토 위성 그 개발 프로젝트에 좀 참여를 했다는 부분. 이제 항공 우주 이런 관련주로 에이피 그 위성 같은 경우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죠. 뭐 다른 이제 좀 회사들도 있지만 그 다른 섹터들도 좀 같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차트적으로 좀 보셔야 될 부분은 거래량은 다시 주는데 주가는 빠지지 않고 다시 한번 좀 횡보를 하면서 갭을 메꾸러 내려왔다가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다시 한번 좀 반등을 주는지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 보세요. 네, 그리고 제가 구독자분들과 어, 회원분들께서 큰 사랑과 도움을 주셔서 첫 책을 좀 출간을 했어요. 어, 제 십팔 년의 노하우가 담겨 있는 책이고요. 어, 직장을 다니시면서 매매하시는 분들과 전업으로 주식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을 좀 줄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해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과 원칙을 좀 세우시는 기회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책의 그 인세는, 어, 모든 이제 수익은요, 예, 독거 노인과, 예, 결식 아동들을 위해서 전액 기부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주식 공부도 하시고 기부에도 좀 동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네, 그러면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 황금 같은 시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정말 감사합니다.